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로 이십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오십삼 페이지입니다. 물론 항상 스마트 주보에도 올려드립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신약성경 오십삼 페이지입니다. 신약 오십삼 페이지. 뜻을 잘 생각하시면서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십니다. 시작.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예, 오늘이 올해 마지막 날입니다. 한 해를 마감하는 이 시간에 여러분들은 어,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요? 혹시나 뭐 좋은 일, 희망적인 일들이 있을 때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힘들고 정말 궁핍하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고난이 왔을 때 혹시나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런 일들을 어, 있게 하시나 하고 약간은 원망적인 그런 어, 회상을 하시는지 어, 모르겠습니다. 근데 분명한 거는 올해도 역시 누구에게나 정말로 힘든 일들이 많았던 한 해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든 성도 믿는 성도라 그래도 이 세상 속에서 살아야 돼요. 그렇죠? 그러므로 이 당장의 우리 현실 생업, 우리 생명과 관계된 이 현실적인 삶에 따라서 감정적인 그 기복이 정말 오르락 내리락 할 수가 있어요. 참 고난도 많고 걱정거리도 많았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즐거움도 행복함도 아시지만은 우리들이 당하는 그 궁핍함, 그 가난, 그 고난들, 연약함 다 알고 계세요. 성경에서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려가지고 간절히 기도했더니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고 응답하셨어요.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러고서 어떻게 했어요? 십오 년을 더 살게 했어요. 죽을 병에 걸려서 당장 목숨이 오락가락하는데 기도를 들으시고 고난을 아시고 십오 년을 더 살게 해주셨어요. 그런 하나님이세요. 주님을 생각해도 그래요. 주님이 이 오신 목적이요. 정말로 이런 현실적 목숨을 좀 연명해 주세요. 거기에 응답해 주시고 이런 현실적인 복을 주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오셨다면은요. 그가 보여주신 그 사역의 방향과 모든 결과가 전혀 달랐을 거예요. 이 바이블 내용이 틀려졌을 거예요. 즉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이것은 어떤 우리가 바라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하나님의 존재와 완전히 정반대되는 결론이에요. 인간적인 생각에서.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 왜 이 땅에 내려와서 왜 비참하게 십자가에 달려서 피 흘리면서 돌아가셔야 되느냐. 그 당시 제자들은 어땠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되니까 자기들도 체포될까 봐 두려워서 다 흩어졌잖아요.
그들이 앞으로 엄청난 핍박을 겪을 것을 다 아시고도 주님은 어떤 항거를 했어요? 안 했어요. 항변했어요? 안 했어요. 핑계댔어요? 안 했어요. 그냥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그러니까 이 십자가라는 이 상징성은요, 그들을 따르는 제자들을 따르는 일반 성도들이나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나 이 현실의 형통함, 또 안락함, 이런 거를 보장해 주는 것과는 완전히 정반대 상징이 돼버린 거예요. 정반대의 결과가 나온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어떻게 약속합니까? 내가 천국 보좌로 지금 돌아가는 것이 너희들한테 유익인데, 그 이유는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이 오면은 내가 가르치신 구원에 관한 그 비밀의 경륜을 더 정확히 너희들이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나는 오늘 천국 보좌로 올라간다. 그 얘기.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이 오신다 이거예요. 너희들을 가리킬 것이다. 그리고 성령이 오면은 세상으로부터의 어떤 환난과 어떤 고난도 이겨내는 그 권능을 우리가 입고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서 땅끝까지 갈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한 일들보다 성도들이 더 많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보장하면서 말씀을 하셨어요. 분명히 보혜사 성령이 너희를 도와서 가르치니 너희들은 나보다 더 많은 일을 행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제가 오늘 이 말을 서두로 시작하는 이유는 한 해 동안 우리가 과연 어떠한 사명을 감당을 했느냐 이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가르침을 받고 너희들이 나보다 더 많은 일들을 행하였느냐, 이걸 한번 생각해 보자. 초대교회 당시에는 어땠겠어요? 신약 성경이라는 게 이게 다 작성이 된 게 아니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초대교회. 극히 일부만, 극히 일부의 사람들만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복음이라는 거는 어떤 문서로서 이렇게 읽혀지는 게 아니었어요. 입에서 입으로, 구전으로 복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바이블이 완벽하게 완성이 돼 있고 성경 육십육 권이 정말 완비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이 십자가에 드러난 하나님의 그 비밀의 경륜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도 초대교회 성도님들보다 일을 더 하지 못한다는 그런 생각을 우리는 한 번쯤 해봐야 돼요. 진심으로 우리가 겸손해지고 보혜사 성령님의 그 조명을 구하면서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 그리고 또 예수님이 행하신 그 대속 죽음의 은혜를 정말로 깊이 묵상하게 되면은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인격적인 대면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십자가 앞에서 나 자신, 정말 너무나 추악하고 벌겨벗겨진 그 실존의 나 자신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이 바이블 앞에서 겸손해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의 삶을 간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그 보혈의 공로로 어떻게 돼요? 깨끗하게 씻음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완전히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그 회심의 체험을 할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성경, 바이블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말씀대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그러면서 정말 회심의 자세로 하나님께 깨끗한 마음으로 돌아간다. 그러면은 제일 첫 번째로 생기는 반응이 뭐예요? 우리의 삶의 목적과 방향이 그 이전과는 완전히 다르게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본문 약속대로요. 내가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고 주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셔요. 알기 쉽게 말하면요, 삶의 목적이 내가 고기를 얼마나 많이 낚느냐 이런 게 아니야. 사람을 얼마나 많이 낚느냐, 그걸로 바뀌는 자가 바로 믿는 성도들이라는 거예요.
즉 내가 하는 일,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이 생업 자체가 인생의 최종 목표가 아니라 내 생업은 단지 수단으로 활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상적인 삶에서도 내 일을 하든지 어떤 방식으로든지 뭐예요? 이 복음을 아직 모르는 사람들한테 전하게 돼요. 그리고 구원으로 초대하게 된다는 거예요. 성도들인데도 정말 현실적인 삶만 생각하고 또 특히 오늘 같은 올해의 마지막 날 현실적 삶만 되돌아본다는 것은 이건 무슨 뜻이에요? 여전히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이 생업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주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한테 뭐라 그랬어요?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것을 지켜서 행하게 하라고 명령을 하셨어요. 명령을. 모든 족속을 제자를 삼아서 구원에 이르게 하라. 그런 명령을 하신 거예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일이요. 그 당시 제자들, 그 당시 사도들에게만 해당됐을까요? 아니에요. 그 역사가, 그 일이 지금 오늘날의 우리 성도들한테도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 당시에 예수님이 말한 그 시대로 그 제자들한테로 끝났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바울은 어땠어요? 예수님을 만나서 정말 죽었다 살아나는 체험을 하잖아요. 그 체험을 하자마자 성도들을 체포하려고 했던 그 지역이 뭐라 그래요? 성경에 다메섹이라는 지역이잖아요. 그 다메섹 성에서부터 곧바로 그냥 그 무서운 어? 성도들을 잡으려고 눈이, 눈이 혈안이 됐던 그 다메섹 지역에서부터 뭘 시작해요? 복음을 시작해요. 위험을 무릅쓰고.
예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자기가 만난 예수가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실현시키려고 나를 찾아왔다. 또 그분만이 모든 인간이 반드시 믿고 따라야 할 구세주임을 실제로 자기가 체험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바울이요, 그 전에도 물론 하나님을 알고 있었어요. 단순히 현실에서 먹고 마시는 차원에서만 그냥 주인으로 모셨고, 나아가서 어디에 가면 아, 저는 그래도 하나님을 압니다. 어? 그러니까 종교적 자신의 도덕적 의의를 갖다가 사람들 앞에서 드러내는, 자랑하는 그런 용도지 뭐 진실로 하나님을 만나거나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중요한 걸 깨닫는 게 뭐냐면은 이런 종교적 명분만 있는 하나님 나라, 즉 진실로 믿지 않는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헛되고 헛되다 못해서 사실상으로는 영원한 죽음으로 달려가는 첩경이라는 걸 절가, 아주 그냥 절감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체험 후에 그 위험한 다메섹에서부터 복음을 전파를 시작했던 거예요. 그 전에 자기는 믿는다 하여도 죽음으로 달려가고 있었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래요? 헤롯도 또 로마 황제도 눈에 보이는 거는 세상의 왕처럼 보이지만은 이 세상의 왕은 헤롯도 로마 황제도 아니다. 그게 선포했어요. 그게 오늘날에도 우리들한테 주는 예수님의 메시지예요. 세상의 왕들은 진실된 왕이 아니다. 이천 년 전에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그 결과로 어떻게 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받아들여졌어요. 그 은혜로. 우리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래서 지금도 예수님은 바로 내 곁에 보혜사 성령의 권능으로 내 속에 이미 와 있는 거예요. 십자가 대속의 보혈로서 이미 와 계세요. 여러분들 안에.
그래서 우리가 이 바이블을, 말씀을 보고 묵상하고 기도를 하면은요, 교제가 된다는 거예요. 이미 성령님께서 내 안에 있는데 바로 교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걸 안 하고 있다는 거지. 바울은 그게 안타까웠던 거예요. 정말 예수를 체험하고 정말로 진심으로 믿으면은 너무나 좋아요. 너무나 좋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그 복된 소식을 예수를 모르는 이웃들한테 빨리 그대로 전해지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전도요, 선교예요. 전도하는 사람들, 선교하는 사람들, 목숨을 어, 무릅쓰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들한테 이 세상적인 이득이 있어서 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주님께서 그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왜? 좋으니까. 이걸 빨리 전해줘야지. 하나님께서 너 이천이십삼 년 한 해 얼마나 전도를 많이 했느냐라고 묻진 않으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성도를 판단하는 기준이라는 건 분명히 있어요. 한 가지예요. 계속해서 이 복음의 사명을 소지하고 있느냐, 네 마음에. 그래서 올해도 이천이십삼 년 지나간 한 해도 정말 이 복음에 걸맞게 살았느냐 하는 기준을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적용을 할 거예요. 우리가 복음 안에 있다면은요, 우리가 진실로 예수님 닮아가는 제자라면요, 자연적으로 이 복음이 가진 생명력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그 빛이 우리 주변으로 새어나가기 마련이에요. 그렇잖아요. 일을 할 때도 우리가 정말 믿는 신자답게 행동을 해봐요. 그 향기가 나는 거예요. 그걸 봄으로써 본을 받아서 주변 이웃들이 전도가 되는 거예요. 아, 예수 믿으면 저렇게도 변할 수가 있구나. 아, 그러면서 사람도 저렇게 변하고, 아니 그러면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도 준다는데, 야, 그거 믿을만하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신자 성도님들의 믿음을 판별하는 기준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가 복음의 의지를 가지고 있느냐, 이걸로 판단하신다는 거죠. 여러분들, 제가 이런 얘기할 때 돈이나 권력이나 무슨 명예나 이런 것들을 다 쓸데없는 쓰레기라고 강조하면서 말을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안 믿는 사람들도요, 이 인간 세상을 위해서 착한 일들을 많이 해요. 교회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안 믿는 사람들이 유달리 욕심이 많은 것도 아니잖아요. 보면은 정말 믿는 성도들보다 더 훌륭한 인격을 가진 분들이 많아요. 근데 문제는 예수님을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해도 참된 만족이 없다는 거. 그게 차이점이에요. 이 영혼의 평강이 없는 거예요. 항상 갈급하는 거죠. 근데 더더욱 그 안 믿는 사람들이 불쌍한 거는 어떤 점이냐. 그 자기가 참 만족이 없는 그 원인을 끝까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게 불쌍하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예수를 믿기 전과 후를 비교해 보면은 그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 원인, 그 해결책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주님 안에서. 모든 해결이 다 해답이 나와요. 근데 예수 십자가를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참 생명, 참 만족이 그 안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보기에는 정말로 인간답게 살지는 못하는 거예요. 아무리 돈이 있고 권력이 있고 명예가 있어도 그들이 아무리 착한 일을 한다고 해도 인간답지 않다는 거죠. 우리 눈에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이런 말이 단순히 뭐 전도를 많이 해서 기독교 교세를 많이 늘리라는 뜻이 결코 아니에요. 세상 흑암 속에서 갈 바를 모르고 나의 그 정체성을 잃어버려 가지고 있는 이런 불쌍한 자들을 어떤 한 무리 집단이 아니에요. 단 한 명이라도 예수님의 참빛 쪽으로 건져내라는 거예요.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사람 낚는 그물로 그냥 때로 그냥 어? 물고기 잡는 어부, 그 뜻이 아니에요. 단 한 사람이라도 영혼 구원을 하라. 복음을 전파해라. 전도를 해라. 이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구약시대에 이제 어, 이 성경을 보면은 이스라엘이 많은 실패를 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가 정말 참된 복음을 전파하고 전도를 하기 위해서는요, 구약시대의 그 이스라엘 민족의 실패를 다시는 되풀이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은 다 함께 망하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우리의 지난날, 나 자신의 옛사람의 실패를 다시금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말씀 마칩니다. 이가 우리가 이 닥친 이 현실의 고난보다는 사람 낚는 어부라는 그 정체성, 우리의 정체성, 이거를 과연 올 한 해 그 정체성을 가지고 살았는가 한번 회상해 보시고, 또 내일부터 시작되는 새해에도 이 나의 사람 낚는 어부라는 이 정체성이 계속 이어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해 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 흑암 속에 갈 바를 모르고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려 있는 그러한 자들을 단 한 명이라도 예수님의 참 빛 쪽으로 건져내는 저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긍휼로만 세상을 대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